안녕하세요 여러분, 펭쨩입니다. 오늘은 카레이도 스타 오르골을 한번 들고 와 봤습니다. 카레이도 스타를 잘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어릴 때 카레이도 스타를 정말 좋아했습니다. 일단은 카레이도 스타는 서커스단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에 대한 그런 만화인데요. 이게 의외로 정말 재밌고 약간 홀려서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. 여러분들도 만약에 뭐 밥 먹거나 그럴 때 볼 게 없다 싶으면은 카레이도 스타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한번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짠! 오르골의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오르골 위쪽에 보이는 장식같이 생긴 데코가 카레이도 스테이지를 축소해 놓은 축소판이에요. 카레이도 스타 보신 분들은 모두 다 아시죠? 저 곳에서 이제 서커스가 이루어지고 했던 거. 정말 어릴 때 진짜 카레이도 스테이지가 있는 줄 알고 저기에 한번 가서 서커스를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카레이도 스테이지는 없습니다. 정말 아쉽죠? 그래서 이 오르골은 그 디비디가 나오면서 그 디비디의 한정 부록으로 나온 오르골이에요. 그래서 나온 지가 한 십 년이 넘어가는 오르골이고, 이거를 따로 개별 판매는 하지 않지만 저는 중고 상품을 구한 거기 때문에 중고로 따로 판매하는 사람한테서 구입을 해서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이 오르골은 그렇게 비싼 오르골은 아니에요. 이런 피규어들이 들어있는데 이 피규어들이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그 한 장면을 재현해내는 오르골이에요. 근데 이게 조그만한 애다 보니까 조금 무섭게 생기긴 했는데 이 아이들이 오르골 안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갑니다. 그러면 작동 영상 한번 보시죠.
짠! 이런 오르골입니다. 제가 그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라 인스타랑 네이버 카페에서도 이런 굿즈 리뷰나 그런 사진을 올리는 걸 자주 하는 편인데 이 오르골을 보신 분들이 모두 다 빵 터지는 거예요. 이게 회전율이 빠르다 보니까 애들이 진짜 미친 듯이 막 돌고 있는 모습이 너무 재밌게 보였나 봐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인지를 못하다가 이거를 계속 계속 보다 보니까 저도 그런 느낌을 <laughs> 받았습니다. 어, 뭔가 되게 웃기게 돌아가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 오르골은 이 안에는 그 한 장면을 똑같이 재현을 해놨어요. 그 소라랑 레이나가 환상의 기술을 하는 장면을 모티브로 만든 오르골입니다. 오르골 삽입곡도 오에스티나 엔딩곡이 아니라 환상의 기술 그때 딱 나왔던 그 음악을 오르골로 만들어놨어요. 정말 그 기술 예쁩니다. 최고예요. <laughs> 다들 한번 이렇게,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. 오늘은 이렇게 짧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아, 제가 백 명을 넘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았는데 벌써 이백을 이렇게 확 하고 넘어버렸어요. 이게 갑자기 구독자가 이렇게 슉 하고 늘어나서 약간 정신 못 차리는 중이에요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어떡해. 원래는 하루에 구독자가 한 명 늘면은 어, 늘었다 이러면서 되게 좋아했는데 어제가 유월 사일인데 어제 봤는데 갑자기 막 열 명, 열다섯 명씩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웬일이지? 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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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늘지? <laughs> 이런, 네, <laughs> 이렇습니다. <laughs> 네. 유튜브를 계속 제가 초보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강해서 그런지 한 번에 열 명씩 늘면은 갑자기 막 떨려요. <laughs> 그래서 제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아주 감사하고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저는 매주, 가능하다면 매주 <laughs> 다른 마법소녀나 그런 추억의 완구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